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세트를 벗고 정벌 공략 영상입니다. 시즌 여정 수호자까지 달성을 하기 위해서는 정벌을 이렇게 세 개를 해야 하는데요. 그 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정벌 중에 하나가 세트를 벗고입니다. 디아블로 쓰리를 오랫동안 하셨던 분들은 잘 아실 텐데 예전에는 세트를 벗고 정벌이 솔직히 쉬운 정벌은 아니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꿈의 유산 전설 보석의 등장으로 이제는 쉬운 정벌 중에 하나로 생각되고 있습니다. 세트를 벗고 정벌을 하기 위해서는 이름 그대로 모든 부위에 세트 아이템을 착용을 하면 안 되는데요. 그래서 모든 부위에 이런 식으로 전설 아이템만 착용을 해줘야 합니다. 혹시나 저처럼 실수를 할 수 있는 부분이 세트 효과를 받지 않고 이렇게 한 부위는 괜찮겠지 해서 한 부위만 착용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에도 달성이 되지 않으니까 무조건 전설 아이템으로만 착용을 해주세요. 준비물은 꿈의 유산 전설 보석 이십오 레벨이 이상 된 거 요거를 준비를 합니다. 물론 레벨업이 높을수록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삼십삼 레벨인데도 충분히 달성을 할 수 있었습니다. 악사로 시작하시는 분들이 많은 관계로 이렇게 악사 위주로 설명을 하겠습니다. 다른 캐릭터들도 보시고 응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번 히드리그 선물로 인해서 악사는 초반에 투검 세팅이 많을 텐데요. 투검 세팅 상태에서 어둠 세트와 끝없는 걸음 세트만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꿈의 유산 전설 보석으로 인해서 공격력 증가 효과가 꽤 나오기 때문에 아이템은 그냥 이런 식으로 묻지마로 착용을 해도 괜찮습니다. 아무거나 이렇게 저는 대충 있는 걸로 착용을 해줬어요. 특히 고대가 아닌 일반 아이템으로 착용을 해도 되니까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다만 무기와 화살통은 어둠 세팅 그대로 카들레이의 주장과 성스러운 살상으로 해줍니다. 스킬도 어둠 세팅 그대로 이렇게 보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다른 전설 보석 레벨업도 크게 중요하지 않고요. 이렇게 다 삼십, 삼십 대죠 레벨업이. 자, 이 상태로 대균열 사십오 단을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이미 달성을 하였기 때문에 정벌 달성 효과 메시지는 마지막에 뜨지 않으니까 참고 바래요.
아직 안 되겠다. 조금만 더.
아직 안 되겠네. 조금만 더.
내 두려움이 보인다.
아직 안 되겠네. 조금만 더.
내 두려움이 보인다.
조금만 더. 아직 안 되겠네. 시간이 더 필요해.
내 분노를 느껴봐라.
조금만 더. 시간이 더 필요해. 힘이 더 아직 안 되겠네. 시간이 더 필요해.
이건 맛보기일 뿐이다.
조금만 더. 힘이 충분치 않아. 아직 안 되겠네.
어둠이 널 기다린다.
시간이 더 필요해. 조금만 더.
아직 부족한가?
아직 안 되겠어.
조금 더.
어둠이 널 기다린다.
내 이름은 우르시.